현상금 이벤트라면서 갑자기 골드가 넘쳐나고 개나 소나 할 거 없이 모두가 현상수배범이 된 지금 불쌍한 무과금 유저에게 한 줄기의 희망 같은 무료 스킨이 내려왔습니다. 콜드블러디드 에이스! 특정 퀘스트를 완수하여 악명을 최대치로 쌓으면 비로소 얻을 수 있는 스킨이죠. 무료 스킨답게 고퀄은 보장을 못하지만 이 정도 퀄리티라면 무료치곤 괜찮다고 할 수 있죠. 저도 마침내 얻었으니까 오늘은 이 무료 스킨과 함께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하셨나요? 어? 너 일로와, 일로와. 날 한 대 쳤어. 그냥 갔으면 내가 냅뒀는데 한 대 쳐가지고 죽인 거다. 사람인가 저거? 아, 사람이네? 왜 가만히 있어? 봇인가? 아, 순간 처음에 긴가민가 했어. 저 사람인가 아닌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오케이. 잠깐만. 오케이. 오케이, 잘 가세요. 마음 같아선 금고를 털고 싶은데 여기 내린 애들이 한둘이 아니야. 보스 때릴 때 체력바가 생각보다 멀리서 보이거든요. 그럼 하이에나들이 무지하게 찾아온단 말이야. 안 돼. 이게 할 게 따로 있지. 감히 그걸 해? 잘 가. 우와, 우와, 와, 우와, 쟤 뭐야. 아, 지금 top 10이구나. 지금 금고 열어봤잔데 그러면? 나 쟤 괜히 죽였네. 와우. 저 역겨운 하늘 준모는 어딜 가나 있네. 그러고 보니까 이번 판은 나 셔터드에서 안 벗어났네. 계속 여기 있었는데 세이브가 다 여기로 잡힌 게 신기하다. 이것도 뭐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. 으!
컷. Last one이네. 아 진짜. 아, 까비. 이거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벌써 끝났겠죠? 전 이번 이벤트 살짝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셰터드, 폴티, 바스티온 요 세 군데가 제일 정신없어졌어. 특히 셰터드 나 저기 제일 많이 내리는데 사람들 너무 많이 내려. 저쪽 금고가 공략하기 쉬운가? 그래도 이번 이벤트는 무료 스킨도 주니까 그렇게까지 막 기분 나쁘진 않은데 다들 근데 이거 얻으셨나요? 이거 얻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안 어렵던데? 좀 귀찮을 뿐이지. 어씨 깜짝이야! 쟤도 놀라서 아까 위에다 쏜 거 아닌가? 뭐 아무튼 이번 무료 스킨 좀 괜찮게 나오지 않았어요? 솔직히 무료치곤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지. 유료인데 돈값 못하는 스킨도 있는 거 봐서는 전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나왔다 생각하거든요. 아무튼 다들 현상금 이벤트 제대로 즐기셨나 모르겠네요. 저는 저 NPC들 때문에 귀찮기만 했는데 쟤네 때문에 억까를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거든. 쟤네가 심지어 또 잘 쏘잖아. 처음에 못 쏘다가 갑자기 잘 쏜다니깐. 쟤네 되게 신기해. 이게 AI의 발전인가? 내꺼? 저 집에도 한 명이 있네. 와. <laughs> 굳이 이렇게까지 잡을 필요 없었는데 그래도 겉멋은 부리고 싶었어요. 뭐 저 같은 유튜버들은 폼생폼사 아니겠어요? 퐁품 빼면 시체인디. 야 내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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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다. 아 잠깐 잠깐. 아 아다리 안 맞는 것 보소. 야 너 나와봐. 내 걸 뺏어. 아이 더럽게 안 맞네. 야 이번 안 뺏긴다. 이번 안 뺏긴다. 이번 안 뺏긴다. 절대 안 뺏긴다. 우. 아하. 하하. 다 썼지 그거? 정확히 10발 다 세고 있었다. 보스를 잡아? 오케이 들어가시고요. 보스는 내가 잘 처리할게요. Thank you. 웨이. Wow 잘 가세요. 어우 순간 시급했네. 뭐야?
여기 사람이 있었어? 몰랐네? 뭐지? 생각 없이 그냥 밀었는데 사람이 있었어.
Hello, motherfucker.
어, 야, 깜짝이야. 씨. 아, 깜짝이야. 아, 씨. 야, 놀래라. 와, 나 진짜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다. 아니, 왜 거기서 튀어나와? 아이씨. Wow. 나 지금 진심 모드야. 살짝 빡겜 모드야. 전판에 재수없게 준 게 아직도 한이 맺혀있어. 와, 깜짝이야. 뭐야, 언제 왔었어? 싸운다.
Last player standing.
Last. 아, 이걸 잡아 말어 이걸. <laughs> Let's go! 야, 그래도 웃음은 주고 왔다. 야, thank you.